자, 9차시 오늘은 삼각형 작도 마지막인데요. 한 변의 길이와 그다음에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질 경우에 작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선을 하나 그으셔야 돼요. 자, 선을 하나 긋고, 자, 여기가 1번. 자, 여기가 1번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삼각형을 작도를 할 때 디자인을 좀 해야 된다 했죠. 맨 처음에 여기와 B와 C가 여기 있으니까 B를 여기다가 복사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C를 여기다가 복사해서 작도하면 될 것 같고, 그럼 A는 여기가 되겠죠. 방향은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치, 시계 반대 방향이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A, B, C. 자, 이렇게 작도를 하고, 그 다음 여기 뭐가 나와야 돼요? 여기에 길이는 자, A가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럼 여기가 뭐가 돼요? 대변이니까 B, 여기가 자, C가 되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작도를 이제 시작해 보면 직선을 이제 하나 긋습니다. 자, 여기가 1번. 자, 이렇게 잘 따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처음 해야 될 게 각부터 해도 되고 A부터 해도 되긴 하는데 선생님은 A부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길이를 재서 자, 요렇게 길이를 잽니다. 자, 여기가 2번. 자, 그 다음 여기가 3번. 그죠? 자, 그래서 2번, 3번. 그럼 이 길이가 뭐가 될 거냐면, 자, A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여기다가 각에 복사하는 거 있죠? 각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자, 지금 3번까지 했으니까 여기가 4번이겠죠? 4번. 자, 4번 했고, 자, 그럼 만나는 점이 있어요. 만나는 점 두 개를 점을 이렇게 찍으세요. 자, 이렇게 두 개 점을 찍고, 자, 여기를 체크합니다. 이렇게 체크. 그러면 여기로 가져와서 여기 똑같이 크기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똑같이 체크. 체크하고 여기 만나는 점 있죠? 만나는 점 찍어주고, 자, 이렇게 이어주면 각이 복사가 됐어요. 자, 그래서 요 각이 뭐예요? 요 각이 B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B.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가 돼요? 이 점은 뭐가 될까요? 여기 A 길이를 쟀으니까 요 점은 C가 되겠죠. 그러면 각 C를 여기다가 가져오면 되겠네. 자, 그래서 각 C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적당히 잡아서 돌리고 여기서도 똑같이 돌려줍니다. 같은 크기로. 자, 같은 크기로 돌려주면 여기 지나는 점이 생기잖아. 자, 이 두 점을 찍고, 자, 크기를 맞춰줘요. 자, 크기를 맞춰줘서 크기를 자, 이렇게 체크해 줍니다. 자, 이렇게 체크.
자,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 찍어야 되지. 그죠? 여기에 찍고 이렇게 돌려줘요. 자, 그러면은 만나는 점 생기지? 만나는 점 생기고, 자, 얘를 어떻게 해줘요? 이어줍니다. 요렇게. 자, 그럼 C가 복사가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두 직선이 이렇게 만나는 요 점이 바로 뭐가 돼요? 여기 BC니까 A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A니까 여기가 대변 A고요. 여기가 대문자 B니까 여기가 대변 소문자 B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자, C가 되고요. 번호를 한번 매겨볼게요. 자, 얘가 1번, 그죠? 맨 처음에 2번, 여기 2번. 자, 요거 쟀죠? 그 다음에 요거 가져왔어요. 3번. 그 다음에 이제 각을 복사했죠. 여기가 뭐예요? 4번. 그 다음에 5번. 그 다음에 6번. 그 다음에 여기가 7번. 그 다음 만나는 점 이어주기. 여기가 8번. 그쵸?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자, 요거 가져와서 여기가 9번. 자, 여기가 10번. 자, 여기가 11번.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체크하는 거 12번. 12. 마지막 요 점이랑 요 점이랑 만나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 13번. 자, 요렇게 1번부터 13번까지 순서 잘 쓰시고요. A, B, C, 소문자 A, B, C 맞춰서 잘 써주시고, 그 다음에 작도하실 때 요 A, B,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자, 요 순서로 오도록. 이게 반시계 방향이죠. 자, 이렇게 작도해주면 됩니다.